힘 줘, 힘 주고, 힘 주고, <laughs> 힘 주고, 힘 주고. 좋아, 좋아, good, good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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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빵! 그렇지. 하체까지 해야 일 세트가 끝나는 거야. 하체까지 해야. 오, 민영이 다리 안 보여. 다리 안 보여. 민영이 다리 안 보여. 어, 서주 다리 보여. 다리 보여. 다리가 보여. <laughs> 다리가 보인다고. 고삼, 고삼, 고삼. 열 개 해봐. 시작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다리가 나이키만 보이잖아. 나이키만. 어? 발은 안 보이잖아. 와, 센데?